예, 여러분, 온상의 화초는 햇빛 좀 쪼이거나 바람 심하게 불거나 영양이 좀 공급되지 않으면 시들시들해지고 죽습니다. 그런데 길가에 있는 잡초는 모양도 별것 없고 아주 몸도 삐쩍 말랐고 볼품이 없어, 잡초는. 그런데 비바람도 견디고 폭풍도 견디고 사람들이 밟고 또 밟아도 또 밟고 지나가도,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리 아무도 중요하게 생각도 하지도 않아요. 중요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내버려두고 귀 여기지도 않는 그런 길가에 있는 잡초들은 햇빛 나도 견디고 밟아도 견디고 욕해도 막 견디고, 예? 밟고 또 밟으는 잠시 자빠졌다 또 일어나. 아, 그래서 이 잡초를 가리켜서 야성의 대표적인 풀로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잡초 같은 야성 있는 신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좀 힘들게 밟은다 그러면 꽉 꼬꾸라지고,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온다 또 팍 꼬꾸라지고, 그러지 말고 잡초처럼 비바람이 불지라도 눈보라가 밟을지라도 사람들이 무시하며 이런저런 막 옥합발로 군합발로 또 뭐 묻은 발로 막 밟아도 그냥 또 일어나는 이 잡초 있잖아요. 잡초. 여러분 모두 이런 잡초 같은 야성 있는 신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일 낮에 계시록 칠 장을 봤어요. 계시록 칠 장의 핵심이 뭐냐 그러면 십사만 사천입니다. 계시록 칠 장 일 절부터 보겠어요. 네. 자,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그리고 인을 어린 양에 의해서 인이 떼어지고, 인이 떼어지면서 이 땅에 심판들이 쏟아지게 됩니다.
말들이 나오면서 전부 이 말들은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땅에 땅에 쏟아지는 장면들을 보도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째 인과 일곱째 인 사이에 간극이 있으며 이때에 칠 장이 열리게 되는데, 이 칠 장에서 딱 보면 땅에 네 바람을 잡고 있는 네 천사가 등장합니다. 땅을 네 모퉁이라고 얘기하는 건 동서남북을 의미합니다. 동서남북을 의미하는 것은 이 땅, 이 세상 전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 땅에 네 명의 천사가 서 있어요. 이들의 역할이 뭐냐? 심판입니다. 심판을 위해 딱 서 있는데 하나님이 다른 천사를 보내 심판을 대기하라 라고 심판을 멈추게, 멈추게 해요. 이 앞에 계속 심판이 자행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심판을 잠깐 멈추라고 얘기합니다. 심판을 멈춰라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 위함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을 보면, 예, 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종들은 누구를 의미하는가? 목사들을 의미하는가? 선지자들을 의미하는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 전체예요. 하나님 백성 전체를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얘기하며 그들의 이마에 인을 치는 이 순서가 있기 때문에 땅에 네 바람 심판을 몰고 올 천사들에게 심판을 멈추라라고 다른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천사가 등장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인침은 무엇이냐 하면, 인침은 구약시대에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어린 양을 문에서 잡아갖고 문 사방에 피를 발랐죠. 이게 피로 하나님 백성의 인침입니다. 그런데 인침은 어떤 의미냐면 공식 문서, 공식적인 문서, 조약 문서 또는 어떤 물건에 대한 내 소유권, 소유권을 주장할 때에 거기에 표, 표를 하거나 사인을 하거나 공식적으로 도장을 찍는 것을 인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인은, 인은 뭐냐면 도장인이에요. 도장. 도장 찍는 겁니다. 이거 공식 문서에 내가, 내가 서명했음을 증명합니다. 도장 꽝 찍는. 그리고 이거는 내 말이에요. 도장 꽉 찍고. 이건 내 양이요. 도장 꽉 찍고. 이건 내 소요. 딱 찍고. 이렇게 내 소유를 주장할 때 인을 찍는 겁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이렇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로 인을 쳐서 보호를 해주겠다. 심판에서 보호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도장을 찍는 하나님의 종들에게 이마에 인치는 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 올려서 보면 에스겔 구 장 사 절 육 절을 보게 되면 거기에 이마에 표가 있는 자들은 죽이지 마라 하고, 이마에 표가 없는 자들은 어린아이, 노인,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전부 죽이랍니다. 그래서 이 표는 하나님의 보호를 약속받는 거예요. 표가 없는 자들은 심판, 무자비, 하나님의 자비가 거두어지는 심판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게 사회적으로는 이 표가 공식 문서 보증을 위해 찍는 도장이었습니다. 예, 이런 의미에서 도장인을 찍다라고 이렇게 구약과 성경 그리고 사회에서 사용된 용어가 인침입니다. 인침. 자, 그런데 이 인침이 성경 사도 바울이 서신서에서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하나님 백성들에 대해 인침은 도장을 확 이마에다 찍는 것을 말하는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인침은 하나님이 무엇으로 찍냐면 성령으로 찍습니다. 성령으로.
성령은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런데 하나님 백성된 자들은 성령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고백하며 예수를 고백할 때 성령이 그 심령 안에 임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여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장이 찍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은 인을 치시고 자기 백성들의 인을 치시고 보증으로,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 성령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것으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이 있는 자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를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다. 약속의 성령은 하나님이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약속의 성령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에베소 사 장 삼십 절은 성령으로 구원의 날까지 인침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는 성령으로 믿고 예수 믿는 자 안에는 성령이 와 계심으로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친 자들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친 자들은 뭐냐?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 소유가 표시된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권이 성령의 인침으로 이렇게 증서를 갖고 있는, 사인을 갖고 있는 자들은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을 지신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구원입니다. 구원. 예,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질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더라 하는 얘기예요. 십사만 사천? 이거는 이단들이 대표적으로 쓰고 있는 숫자인데 이단들이 쓰도록 이 숫자를 준 게 아니에요. 이 숫자는 문자적으로 풀면 안 되고 상징적으로 해서 칠 장 구 절에 어떤 설명이 되냐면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얘기하고 있죠. 중간에 나오죠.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했죠. 그리고 그 앞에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이라고 돼 있죠. 세상 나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동서남북 네 모퉁이 얘기했죠.
땅을 얘기할 때 사로 표현해. 사로. 동서남북. 땅의 백성들을 사로 표현해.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예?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해요. 나라, 족속, 백성, 방언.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표시하고 이 땅의 네 구역은 동서남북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사라는 숫자는 땅의 숫자입니다. 땅, 땅을 나타낼 때. 그런데 구 절에 이 땅 사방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왔다라고 얘기하죠. 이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십사만 사천이라 해요. 십사만 사천은 셀 수 없는 숫자예요. 예. 여러분, 십사만 사천이 문자적으로 십사만 사천이면 구원받을 사람이 몇 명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 구약시대부터 신약 또 미래 주님 오실 때까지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예수 믿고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십사만 사천으로 표현하는데 이들은 상징이고 이 숫자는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환난에서 예수 믿고 나온 하나님 백성들을 가리키는 상징적인 숫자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 십사만 사천에 들어야 구원받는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건 이단이야. 잘못된 거예요. 예. 그런 지식을 갖기를 바래요. 가서 성경 공부합시다 해가지고 성경 공부하면서 십사만 사천 뭐 얘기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건 잘못됐구나 하고 바로 나오면 돼요. 예. 자, 그리고 이 십사만 사천 이 숫자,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이 예, 이제 어떻게 약속이 되어 있는가. 칠 장 십, 한 십일 절부터 보겠어요. 십일 절부터. 좀 밑으로 내려가서 칠 장, 예, 자, 천사도 경배, 장로들의 경배, 천상에서 지금 우리 십사만 사천과 천사들과 장로들이 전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를 드리고 있어요. 예. 전부 다 경배를 드리는 일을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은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뵙는 것이다.
여러분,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나아가지 못하더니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서 하나님 뵙지를 못했어요, 죄인들이. 그런데 하나님 영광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뵙고 찬양한다, 경배한다. 이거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강요에 의해서, 억압에 의해서 하는가? 차렷 열중쉬어 경례하니까 하는가? 아니에요. 그 하나님을 뵙게 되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뵙잖아요.
네.
그러면 저와 거룩하시고 이 존귀하신 엄위로우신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아들을 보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나를 구원하셨네. 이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다 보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인자하고 은혜스럽고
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찬양과 경배를 드리지 않을 수 없는 내 속에 감동이 물결처럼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감사하고.
감사함으로. 그래서 누가 시켜서 막 칼 갖고 막 위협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에 너무너무 감격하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말로 표현을 못하니까 엎드려 경배하는 거예요.
아멘.
엎드려. 네. 이렇게 하나님을 영광을 뵙고 그 은혜에 참여해서 엎드려 경배한다. 여러분, 그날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뵙지 못하는 자들은 지옥 불구덩이에 떨어지는 거죠. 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뵙는 것이 나중에 이렇게 하나님을 뵙는 직접 대면이 있지만 지금 이 땅에서부터 우리는 하늘에 속한 십사만 사천으로 지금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엎드려 드리고 있는 이 일을 예배를 통해 날마다 주일마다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땅에 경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천상에서 엎드려 하나님의 영광을 뵙고 경배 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 땅에 있지만 하늘에 있는 거예요.
아멘.
동시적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 옆에 있는 분이 너무너무 귀한 분들입니다. 옆에 있는 분들을 한번 보시고 당신은 세상보다 존귀한 자입니다. 네. 세상보다 귀한 거예요. 또 한 번 더 다시, 당신은 대통령보다 존귀한 자입니다. 다시, 당신은 재벌 총수보다 부요한 자입니다. 예, 할렐루야. 여러분, 거지 나사로가 죽어요. 그때 하나님 누구를 보내? 천사를 보내.
천사를 보냈어요.
천사를 보내서 그 영혼을 싹 데려 하나님으로, 하나님 앞에 데리고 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은 반드시 책임집니다.
아멘. 아멘.
방, 방금요, 어떤 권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심방 좀 와달라는 얘기야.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같이 살고 있는 앞방에 있는 분인데 교회를 나오라고 그렇게 해도 교회 안 나갔는데 지금 계속 귀신이 보인대요. 귀신이 보이고 무서운 환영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이 보이고 무서운 환영들이 보이는 것은 그 사람이 귀신에게 소속돼 있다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죽을 때 귀신들이 와가지고 나타나서 잡아가잖아. 그러면 마귀에게 속한 귀신의 영토에 속한 자가 되어 있다는 정체성, 그 사람의 정체성이 귀신에 속한, 마귀에게 속한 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들은 지옥으로 잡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요?
천사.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의 약속의 품, 아브라함 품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아멘.
언약의 세상으로, 언약의 장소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품으로 데리고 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와 같이 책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 예수 믿는 자보다 복된 사람이 없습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데 그 은혜를 감사하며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늘 예배드리기를 바랍니다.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음, 어. 자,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일을, 하나님 백성들의 이마에 인치는 일을 천사가 이렇게 이마에 인칠 때까지 하늘 네 심판의 바람을 잡고 있는 천사들에게 불지 못하게 했잖아요. 지금이 우리가 그때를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뭘 해야 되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드는 거예요. 예수 믿어 하나님 백성이 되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성령으로 하나님의 인을 치는 겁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인을 치는 자들은 로마서 팔 장 구 절 하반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성령이 있는 자들은 팔 장 십육 절에 뭐라고 했느냐? 성령이 거한 자들은 성령이 우리 영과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알게 해주는 거예요.
아멘.
세상 사람들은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귀신에 속한 자들이고 성령을 몰라요. 하나님도 몰라. 그래서 예수? 야야 저리 가 저리 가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의 구원자예요.
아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아멘.
이렇게 성령 곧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책임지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하나님 백성들의 그 성령의 인침을 우리를 통해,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완전히 전도 갔다 왔잖아요. 전도. 전도 가서 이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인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동네에서 전도하는 일을 하잖아. 하나님의 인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현재 시간이 다 됐다는 얘기야. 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때는 시간이 아홉 시 끝나는 거예요. 그 전에 성령으로 인치는 일을 교회에 맡겼어요. 그래서 교회는 이 성령으로 인치는 복음 전파를 통해 성령으로 하나님 백성들을 인치는 이 일을 우리가 기쁨으로 수행을 하는 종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을 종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일꾼이란 얘기예요.
일꾼.
예. 그래서 예수님을 전해서 우리가 부지런히 예수 믿도록 성령으로 인치는 일을 하는 일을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귀한 일을 우리가 부지런히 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기가 아멘을 크게 해서 마친 게 아니고 십사만 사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있지만 하늘에 있는 자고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인데 그들이 환난에서 나온 자들, 곧 이 땅의 환난 속에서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으로 인침을 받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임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인치는 일을 복음을 통해, 복음 증거를 통해, 우리의 전도를 통해 성령의 역사로 인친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하나님의 종들로 부름받았으니 담대히 그리고 열심히 충성스럽게 복음 전도를 통해 성령의 인치는 하나님의 인치는 일을 수행하여 땅의 네 바람, 심판의 바람을 붙잡고 있는 이때에 계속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예수 믿게 해서 인침으로 하나님 앞에 세우는 일을 우리 모두 열심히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쁨으로 그러한 인치는 일을, 복음 전파를 수행하는 역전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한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치는 이 구원의 일을 계속해 나가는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헌금 드리니 받아주시고 믿음으로 살고 성령의 인도 속에 살고 복음을 전하며 사는 우리 권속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영혼이 잘되고 마음에 평강이 넘치고 정신도 강건하고 육신도 강건하고 피도 뼈도 뼈골수도 뇌세포도 강건하도록 오장육부도 강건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더 많이 나누고 베푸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실은 우리 전홍철이 그 이번에 완도 갔다가 완 파란 티, 홍철이가 파란 티를 하나 주라니까 우리 홍철이 파란 티를 준비해서 주도록 하세요. 자, 뭐 신기 너도 받고 싶어? 응.
내가 하나 줄까?
음, 자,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치겠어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하늘의 비밀 진리 예수를 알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크신 은혜 앞에 감격하여 엎드려 경배하며 그 영광에 참여한 이 복을 주체할 수 없어 세상에서 증거하고 전도하고 찬양하는 이 일을 계속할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하는 성령님의 축복하심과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십사만 사천에 속한 영광스러운 하나님 백성 되었음을 확인하고 감격 속에 일어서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